내 이름은 파크. 다음일? 이봐, 지금 막 쓰레기 하나 체포했다고.
아파! 그, 이제 밀매 안 할게. 이거 놔줘.
인간 쓰레기를 잡는 미국의 경찰 기관 중 하나인 에프비아이의 수사관이다. 사무실로 돌아가자 마커스가 양손 가득 자료를 들이밀었다.
최악의 영상을 발견했어.
뭔데? 아내가 바람이라도 피웠어?
닥쳐! 보여줄게.
그리고 마커스가 보여준 영상은 에? 폭발 실험인가? 마네킹에 폭탄을 설치한 건 군인인가? 어, 폭탄 잘 만들었네. 그런데 이게 왜? 딱히 세계를 위협할 만한 폭탄도 아니고 문제는 없어 보인다. 하지만 마커스가 한 말에 난 등골이 오싹해졌다.
폭발한 건 사람 시신이야.
뭐라고?
군대가 시신을 이용해서 실험을 하고 있다고.
그 영상은 계속 이어졌다. 이번엔 총으로 그 마네킹, 아니 시신을 쏘고 있다. 이 자식들 왜 이런 파렴치한 짓을.
모르지. 이건 아들 시신의 행방을 찾던 어머니가 영상을 발견하게 된 거야.
어머니가?
그래. 암으로 죽은 아들 시신을 의료 연구용으로 기증했는데 행방을 알 수 없게 됐대.
왜, 레이먼드!
그리고 정부기관의 힘을 빌려 이 영상을 손에 넣었다고 한다. 우리는 영상을 토대로 현지 조사를 하러 갔다.
시신을 이용한 건 맞는데 유족 허가를 받은 시신을 샀다고.
그 어머니가 폭발 실험을 보고 실신하셨다.
어, 왜, 왜지? 허가한 일인데.
이 군인은 아직도 시침을 떼고 있다. 애초에 시신을 폭발시키는 게 인간이 할 짓이야?
파크, 참아. 그런 정의심은 너도.
어, 우리도 좋아서 하는 게 아니야.
무기의 위력을 보려면 시신으로 알 수밖에 없어.
빌어먹을, 그게 무슨 논리냐. 시신은 어디서 구입했지?
비알씨사에서 우리는 허가받은 시신만 받아. 속임수를 쓴 건 그쪽이야.
장기 밀매 목적이 아니라면 시신을 구매해서 의학 연구에 쓰는 건 미국에선 합법이다. 우리는 애리조나에 있는 그 비알씨사로 향했다. 어떤 회사인가 했더니 번듯한 빌딩이 있네.
가짜 명함은 챙겼지?
물론이지. 고객으로 위장해서 내부 조사. 안으로 들어가자 사장이 직접 대응한다. 무기 연구를 위해 시신을 구입하고 싶습니다.
그러시군요. 저희는 건강한 시신부터 큰 병을 앓았던 시신까지 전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신을 해부하는 건 유족분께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물론 우리 회사는 해부를 목적으로 시신을 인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가 끝나면 회수해서 화장한 뒤 요람을 유족께 드리죠.
폭발 실험 시신은 어떻게 하는 거지?
아무리 대화를 해봐도 수상한 이야기는 나오지 않는다. 과감한 멘트로 그를 떠보았다. 시신을 폭파한다거나 뭐 그런 건 재밌으려나?
이봐,
돈만 낸다면 그런 용도로 시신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살짝 적극적으로 나갔더니 바로 본색을 드러냈다. 그거 좋은 소식이네요.
실은 아드님을 암으로 잃은 어머님으로부터 폭발 실험에 시신이 사용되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만.
뭐요? 연락?
당신들한테 왜? 이미 말이 나왔으니 신분을 감출 필요는 없었다. 에프비아이다. 유족의 동의 없이 시신을 폭발 실험에 제공했지.
기증자 목록과 동의서를 제출해. 불법 행위로 판명되면 바로 체포하겠다.
나, 날 속였군.
그리고 사장을 구속하고 시신을 보관하는 저장소를 덮쳤다. 에프비아이 요원이다.
자전거를 수색하겠다.
이봐, 이게 다 뭐야? 하지만 사건은 지금부터였다. 그곳은 시신 보관소 같은 정상적인 곳이 아니었다. 해체 현장이었다. 이봐, 괜찮아?
젠장, 젠장! 신속모독이야!
현장에 들어간 수사관 중 졸도하는 사람까지 나왔다. 망설이다가 냉장고 안을 확인했는데 거기엔 절단된 인체가, 그리고 천장에 매달린 남성의 시신. 그런데 그 시신을 올려다보고 더 충격받았다. 목 부분엔 꿰맨 자국이 있었고 머리는 여성의 머리로 바뀌어 있었다.
뭐야, 프랑켄슈타인을 만든 거야?
이건 연구도 실험도 아니야. 그냥 미친 거지. 이곳은 죽은 자를 우롱하는 놀이터였다. 이번 수사로 머리 이백팔십일 개, 어깨 이백사십일 개, 다리 삼백삼십칠 개 등등 합계 십 톤에 이르는 시신과 시신의 일부가 수습되었다. 저 자식들 무슨 짓을 하고 있었던 거지?
전부 속여서 판매하고 있었겠지. 못된 취미를 가진 사람들한테.
그리고 사장은 체포되었고 회사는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다.
나는 무죄야. 시신은 자산이라고.
비알씨사는 시신이나 시신의 일부를 밀매했다. 상반신 이천사백 달러, 다리 하나에 천백 달러 정도로 천벌을 받을 장사다. 재판에서 사장은 변명을 늘어놓았다.
공익성이 높은 사업이야. 화장 비용이 없는 빈민층한테도 도움됐잖아. 죽음을 돈으로 바꾸는 무에서 유를 창조한 거야.
그리고 징역 일 년, 보호관찰 사 년을 선고받았다. 사건은 무사히 마무리되었다. 하지만 그 사건은 우리에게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웠다. 어, 케빈은?
어...
마커스?
아, 아, 케빈은 그만뒀어.
그리고 마커스도 금방 에프비아이를 관두었다.
그 사건에 관련된 사람들은 그 광경에 마음의 병을 얻고 말았다. 모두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보통 피티에스디라고 불리는 증상을 보였다. 그 후로는 현장에 출동할 수 없게 되었다. 수많은 흉악범죄를 뒤쫓는 에프비아이에게도 이번 사례는 이례적이었다. 시신 비즈니스라니, 그딴 거지 같은 비즈니스는 못하게 막아야 해. 하지만 이 세상에 악이 판치는 이상 난 멈출 수가 없었다.